<laughs>
어, 여기, 여기 나 후진이 안 되지?
후진 일 초 있다, 일 초. 브레이크 delay time 있어요. 훨씬 잘 될 거, 훨씬 잘 갈 거예요, 아마. 부드럽고.
타이어가 좀 미끄럽네.
예. 가볍죠. 그리고, 예.
어.
대신 방수.
오.
방수차. 어우. 예.
확실히 힘은 있네.
그쵸, 좋죠. 아, 잠깐만요. 자, 모터 변속기 방금 세팅한 거예요. 이 탄입니다. 이 탄 이건. 바디 핀을, 바디 핀이 안 빠지니. 이렇게 빼시면은, 자, 방수. 자, 현재 있는 모든 게 방수예요. 이 수신기 체커기도 방수, 라디박스 방수, 방수에다가 구리스 칠해서 방수, 어, 팬도 방수, 변속기 방수, 배터리 방수. 아, 네. 배터리는 뭐 청소한 다음에 다시 말리면 되잖아요. 근데 일단은 방수 피니까 이렇게 비가 온 상태에서도, 예, 비가 지금, 비가 많이 오잖아요. 이런 식으로 합니다. 엘이디도 방수? 예. 비슷한 차가 뭐 하나 있죠? 예, 에보알. 간접 광고입니다. <laughs> 자, 유튜브에다 에보알, 에뮤, 스콜피언 이거 다 방수되는 거예요. 랠리마스터도 방수죠. 랠리마스터. 자, 바디핀 꽂았습니다. 달리세요. 좋아. 오, 잘 달려집니다. 좋아요. 어, 내 핸드폰은 방수 아닌 것 같은데, 이거? <laughs> 내 핸드폰이 방수 아니면 내 방수, 핸드폰이. 어, 오케이. 자, 어서 마무리할게요. 잠깐만요. 자, 오케이. 알씨라이프입니다. 알씨라이프 튜닝 사업부. 오케이. 짜잔.